보이그룹 슈퍼주니어의 김희철과 걸그룹 여자 아이들이 오늘도 배우다에 출연한다. 2일 스타뉴스 취재 결과 김희철과 여자 아이들 멤버들은 오는 8일 오후 방송되는 MBN 예능 프로그램 오늘도 배우다에 특별 게스트로 출연한다. 김희철과 여자 아이들은 오늘도 배우다에서 배우 김용건, 박정수, 이미숙, 정영주, 남상미와 젊은 세대의 인싸 문화를 함께 체험하며 색다른 케미를 선보일 예정이다. 한편 오는 15일과 22일 방송에는 배우 황신혜가 특별 출연한다. 개인 사정으로 녹화에 빠진 이미숙의 빈자리를 대신하게 됐다. 요즘 문화를 모르는 배우 군단이 젊은 세대의 인싸 문화에 도전하는 콘셉트로 펼쳐지는 오늘도 배우다가 연이은 특별 게스트의 합류와 함께 새로운 재미를 선사할 것으로 기대를 모은다.